손, 하이파이브. 손, 하이파이브.
안녕하세요. 삼냥이들의 성격이 다 다른데 블루로 말하자면 음, 작정하는 애교? 원하는 게 있을 때 아, 이렇게 아주 작정하고 애교를 부립니다. 초코 같은 경우에는 무턱대고 하는 애교? 이렇게 조건 없는 사랑 뭐 그런 거.
뭘 계약했다고?
미미는 음, 한마디로 좀 영악합니다.
뭘? 새로 들어오는 거. 아, 다른 사람 새로 들어오는 거.
분명 고양이인데 상황에 따라서 개냥이가 됩니다.
맘마, 앉아. 손.
네, 평소에는 그냥 상고양이입니다.
고기 냄새를 맡았는지 자라도 오래간만에.